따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기자들이 힘든 게 그걸 통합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 공간 이 개발이 늘어나는 만큼 단순하게 지자체 혹은 뭐 부서별로 칸막이식의 운영이 아니라 이것을 중앙 단위 혹은 나아가서는 국가 범부처 단위의 어떤 통합하고 이것을 관-, 어, 한꺼번에 갈-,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통합 컨트롤 타워가 비, 어, 필요하다고 저희는 좀 결론을 냈고요. 특히 이 사고 가능성이 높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관련 정보들을 좀 미리미리 공개를 해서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케이비에스도 앞으로도 이 지도를 좀 기반으로 예, 지역별 위험도 분석이나 사고 사례 추적 보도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책행정부 김우준 기자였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풍자한 홍콩의 오페라가 전석 매진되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금빛 머리를 휘날리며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이 남자. 요즘 홍콩에서 화제인 오페라 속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중국 전통극 형식으로 트럼프 대통령을 주인공으로 한 현대 정치 풍자극입니다. 해마다 국제 정세에 따라 내용이 바뀌는데 올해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도전과 암살 시도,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의 갈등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This one.
His eyes and his gestures are so unique. Every time I submerge myself in the role.
I'm the Donald Trump.
작가 에드워드 리는 흥미로운 인물이라는 판단으로 트럼프를 소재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I hope in the future this opera can go to United States uh, to have this kind of opera to doing, especially in Broadway.
제작진은 이 오페라를 통해 세계의 정치적 충돌을 다루지만 분쟁이 아닌 화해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노퍽의 한 마을, 해마다 세계 달팽이 경주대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올해도 프랑스, 아일랜드 등에서 참가자 수십 명이 출전 선수인 달팽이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준비, 꾸준히, 천천히 라는 독특한 출발 신호가 떨어졌지만 달팽이들은 느긋하게만 보이는데요. 테이블 중앙의 빨간 원 안에서 시작해 가장자리 검은 선까지 약 삼십삼 센티미터를 가장 빨리 이동하는 달팽이가 승리하게 됩니다. 예선을 거쳐 결승전에 올라온 달팽이들. 꼬물꼬물 꾸준히 기어간 끝에 등번호 백칠십이 번 달팽이가 이 분 삼십삼 초 만에 결승선에 닿았습니다. 우승 트로피로는 채소가 담긴 은색 컵을 받는데요.
Obviously put it on the mantelpiece, uh, pride possession right there, <laughs> I think, in my home.
다소 황당하게도 보이는 달팽이 경주대회이지만 참가자들의 정성과 열기는 대단합니다.
Tout le soin.